자, 오늘은 식재 부분 문제풀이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시비 관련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 중 연상걸음주기를 할 때 시비 위치로 가장 적합한 곳은 무엇인가? 지금 그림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서 가장 적합한 곳을 찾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 해설을 볼까요? 시비 구덩이 위치는 수관선이 일치하는 곳에 설치한다. 시비 시 뿌리 잘림을 최소화한다. 나무의 뿌리 뻗음이 최장폭은 수관폭과 일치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림에서 볼 때 일 번 위치가 뿌리 끝자락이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뿌리 묻힘이 깊을수록 어, 뿌리 잘림이 덜 되는데, 지금 그림에서 일 번, 삼 번, 사 번에서 뿌리 묻힘이 가장 깊은 곳은 일 번입니다. 고로 일 번 위치가 십이 가장 적합한 곳이 되겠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다음은 우리나라 골프장 그린에 가장 많이 이용되는 잔디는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일 번 bluegrass, 이 번 bentgrass, 삼 번 ryegrass, 사 번 버뮤다 그래스. 해설을 볼까요? 골프장 그린에는 서양잔디 중에 잔디 질감이 부드러운 bentgrass가 식재된다 입니다. 그러니까 정답이 이 번 bentgrass겠죠. 아, 그 외에 일 번 bluegrass는 bentgrass보다 아, 좀 약간 거치거든요. 그래서 주로 아, 스포츠용에서는 축구장이라든지 야구장에서는 bluegrass를 쓰거든요. 아, 그 위에 ryegrass는 이것은 목장에서 쓰는 사료용 grass예요. 예. 그리고 버뮤다 grass는 예, 이것은 사계절 푸른 잔디가 아니고 우리나라 한국 잔디처럼 난지형 잔디입니다. 겨울에 휴면기가 있죠. 아, 잔디 관련 문제였어요. 자, 마흔세 번째 문제죠. 다음 중 개화기가 가장 빠른 것끼리 짝지어진 것은 무엇인가? 일 번 목련 아카시아, 이 번 목련 수수꼭다리, 삼 번 백옥나무 쥐똥나무, 사 번 복련화 생강나무. 자, 해설해 볼까요?
수종별 개화기를 보게 되면 목련은 삼월, 아카시아는 오월에서 유월, 수수꽃다리는 사월에서 오월, 배롱나무는 칠월에서 구월, 쥐똥나무는 오월에서 유월, 풍년화는 삼월에서 사월, 생강나무도 삼월에서 사월. 자, 그러니까 쭉 보게 되면 모두 일곱 개 수종인데, 에, 배롱나무가 지금 여름에 꽃피는 수종 외에는 다 봄에 꽃이 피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목련, 풍년화, 생강나무는 삼월에 꽃 피는 거예요. 그리고 얘들은 에, 잎보다 꽃이 먼저 나오는 수종들이에요. 일찍이 꽃, 꽃이 피니까 그런 거죠. 그 외에 뭐 아카시아라든지 수수꽃돌이라든지 쥐똥나무는 잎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꽃이 나오는 거죠. 순서는 그렇죠. 자, 그러니까 사 번이 정답이 되겠죠. 풍년화하고 생강나무가 짝지은 것이 정답입니다. 자, 마흔네 번째 문제입니다. 일반적으로 수목의 단풍은 적색과 황색 계열로 구분하는데 황색 단풍이 아름다운 수종으로만 짝지어진 것은 무엇인가? 일 번 은행나무, 북나무, 이 번 백합나무, 고로쇠나무, 삼 번 담쟁이덩굴, 감나무, 사 번 금양온나무, 매자나무. 해설해 볼까요? 붉은색 단풍으로 된 수종은 북나무, 담쟁이덩굴, 감나무, 금양온나무, 매자나무죠. 그리고 황색 단풍은 은행나무, 백합나무, 고로쇠나무죠. 자, 그러면 은행하고 북나무는 황색하고 붉은색이니까 아니고요. 백합과 고로쇠는 다 황색입니다. 그리고 담쟁이 덩굴과 감나무는 다 붉은색이고, 금양온나무와 매자나무도 다 붉은색 단풍이죠. 고로 이 번 백합나무와 고로쇠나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흔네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낙엽 침엽수에 해당하는 나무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 일 번 나구송, 이 번 낙엽송, 삼 번 위성류, 사 번 은행나무. 자, 해설해 볼까요? 아, 위성류는 낙엽 활엽수다. 자, 그러니까 생김새는 침엽처럼 생겼는데 실은 활엽수란 얘기죠. 고로 정답은 이미 나왔어요. 삼 번 위성류가 되겠습니다. 본 문제는 침엽수와 활엽수 구분에 대한 문제죠. 침엽수는 활엽수에 비해 진화 정도가 느리고 구성세포의 종류와 형태가 활엽수에 비해 단순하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활엽수는 수분 공급을 하는 도관이 발달하여 있지만 침엽수는 발달되어 있지 않는다는 것, 식물학에서는 그것을 가도관이라고도 합니다. 한마디로 개발하면 활엽수는 빠른 진화와 도관을 갖는다는 것, 침엽수는 진화가 느리고 도관 아닌 가도관을 갖는다는 것, 이런 것들이 침엽수와 활엽수를 구분하는 기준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 마흔여섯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수목이 뿌리분 굴취와 관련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자, 볼까요, 문제를. 일 번 수목 수위를 파 내려가는 방향은 지면과 수직이 되도록 한다 하는 거죠. 이 번 분이 수위를 이분의 일 정도 파 내려갔을 무렵부터 뿌리 감기를 시작한다 입니다. 삼 번 분이 크기는 뿌리목 줄기 지름이 삼 배 내지 사 배를 기준으로 한다 입니다. 사 번 분 감기 전 직근을 잘라야 용이하게 작업할 수 있다 입니다. 자, 해설을 볼까요? 먼저 큰 나무는 부분 직근을 남겼다 마지막에 자르는 것이 안전하다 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 번이 틀린 거죠. 감기 전에 직근을 잘, 다 잘라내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나무가 크면 굴취 시 좌우로 흔들릴 수 있기에 부분 직근을 남겨 지탱하는 작용을 함으로 더 안전한 굴취가 된다는 원리겠죠. 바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마흔일곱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 중 굵은 가지를 잘라도 새로운 가지가 잘 발생하는 수종들로만 짝지어진 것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죠. 일 번 소나무와 향나무, 이 번 벚나무와 백합나무, 삼 번 느티나무와 플라타너스, 사 번 해송과 단풍나무. 해설을 볼까요? 낙엽 활엽 교목의 느티나무와 플라타너스는 겨울철에 수형을 잡기 위해 굵은 가지 잘라도 새로운 가지가 잘 발생한다 입니다. 그러니까 삼 번 느티나무와 플라타너스는 굵은 가지 잘라도 괜찮다는 거죠. 그 외에 향나무, 단풍나무, 백화나무도 상대적으로 맹활력이 좋은 나무들입니다. 그러나 소나무류와 벚나무는 맹활력이 별로 안 좋아요. 약하죠. 특히 벚나무류는 맹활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굵은 가지를 자르는 것은 지양해야 합니다. 자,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마흔여덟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거름을 주는 목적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죠. 자, 봅시다. 일 번 조경수목을 아름답게 유지하도록 한다. 이거 이 번은 병해충에 대한 저항력을 증진시킨다. 이거 삼 번은 토양미생물의 번식을 억제한다. 이거 사 번은 열매 성숙을 돕고 꽃을 아름답게 한다. 입니다. 자, 그러면 해설을 볼까요? 거름을 주는 목적은 조경수목의 영양생장과 생식생장을 돕는 거죠. 그리고 병해충에 대한 저항력을 증진시키고 원활한 생육을 하도록 한다. 입니다. 자, 그러니까 일 번 조경수목을 아름답게 유지하도록 한다 하는 건 맞는 얘기죠. 뭐 영양 공급이 잘 되니까 건강하게 자라면 당연히 수목은 아름답겠죠. 그리고 두 번째, 병해충에 대한 저항력을 증진시킨다고 되어 있어요. 목적에. 그리고 세 번째, 토양 미생물의 번식을 억제한다 했는데, 에, 거름주기하고 토양 미생물 번식하고는 상관없는 거죠. 그리고 사 번 열매 성숙을 돕고 꽃을 아름답게 한다 하는 거는 지금 에, 생식, 생장을 돕는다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 번도 맞는 거죠. 그리고 틀린 것은 삼 번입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마흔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옮겨 심은 후 줄기의 새끼줄을 감고 진흙을 반드시 이겨 발라야 되는 수종은 무엇인가 입니다. 일 번 배롱나무, 이 번 은행나무, 삼 번 향나무, 사 번 소나무입니다. 자, 해설을 볼까요? 이식 후 소나무는 천공성 해충인 소나무 좀의 피해를 받기 쉬우므로 줄기의 새끼줄을 감고 진흙을 이겨 발라야 한다 입니다. 정답은 소나무네요. 그러니까 천공성 해충은 소나무가 쇠약한 소나무를 찾아서 쉽게 가해하기 때문에 어, 이식한 소나무는 필 이런 물리적인 방어 장치를 해야 된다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오십 번째 문제입니다. 소나무류의 순자르기는 어떤 목적을 위한 가지 다듬기인가 하는 문제죠. 일 번 생장 조정을 돕는 가지 다듬기이다. 이 번 생장을 억제하는 가지 다듬기이다. 이고 삼 번은 세력을 행시하는 가지 다듬기이다. 이고 사 번은 생리 조정을 위한 가지 다듬기이다. 입니다. 해설을 볼까요? 소나무 순자르기 목적은 에, 나무의 신장을 억제하는 것이고 노성된 우아한 수형을 단기간 내 인위적으로 유도하기 위함이고, 아, 장가지가 형성되어 소나무의 특유의 수형을 형성하기 위한 것이다 입니다. 그러니까 일 번부터 사 번을 쭉 보게 되면 일 번, 삼 번, 사 번은 그 이 목적하고 상관없는 에, 서술이죠. 고로 어, 이 번 생장을 억제하는 가지 다듬기가 아, 정답이 되겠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